미미가 지금 밴댕이 한 마리를 먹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지금 꼬리가 감긴 이 아이가 미미의 첫 배에서 나온 아들입니다. 그리고 저기 누워있는 아이가 미미의 자매인 나나. 그리고 이쪽에 보니까 고양이들 또 몇 마리 있죠. 자, 저 중에 제일 왼쪽에 있는 삼색이, 왼쪽에 있는 삼색이가 미미의 딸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흰 고양이와 또 삼색이는 나나의 애들입니다. 삼색이는 딸일 거고 저 흰색 고양이는 성별을 확인을 못했어요. 뭐 만져보질 못했으니까요. 나나와 나나의 아이들은 지금도 저에게 곁을 주지 않아요. 밥을 먹기 위해서 가깝게 있긴 하지만 곁을 전혀 주지 않아요. 이 아이들은 생선을 굉장히 좋아해요. 생선 주면은 잘 먹는데 잘 안 오죠. 미미 아들도 예, 생선을 좋아하는데 가까이 오지 않아요. 자, 나나, 나나 먹어봐. 나나는 생선 욕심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저 아이가 굉장히 좋아해요. 미미의 딸. <laughs> 제가 미미의 아이들 일곱 마리 중에 다섯 마리가 사고 나서 죽고 두 마리 살아남은 중에 이제 한 마리인데요. 어렸을 적에 다리를 사고 났었을 때 다리를 굉장히 심하게 다쳤어요. 그래서 병원에 데리고 가서 꼬매주는 수술을 했는데 하루에 세 번씩 드레싱을 하고 그렇게 잘 치료를 해줬어요. 그랬더니 아주 깨끗하게 나아가지고 지금은 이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죠. 미미 한 마리 먹었는데 한 마리 가지고는 안 되니까 미미한테 생선을 더 줄게요. 자, 미미야. 이제 지금 여기 강화도 가는 길에 대포 항구가 있어요. 거기에서, 예, 거기에서 세, 생선을 여기 밴댕이에요. 사서 얼렸다가 냉동실에 얼렸다가 이렇게 한 번에 큰 건 두 마리에서 작은 건 한 다섯 마리씩, 그래서 하루에 두 번 정도 주니까 다섯 마리에서 열 마리씩 미미는 생선을 먹어요. 이외에 이제 통조림도 먹고 사료도 먹고 그렇죠. 지금 아이들 젖 먹이니까 영양 상태가 좋아야 되겠죠. 상대적으로 나나는 제 곁에 안 오니까 그냥 일반 사료 어, 이렇게 떠놓고 그걸 먹어요. 그리고 가끔 통조림 주고, 나나의 자식들도 마찬가지죠. 그런데 미미가 이렇게 두 번째 임신을 하고 나니까 첫 배, 첫 배의 새끼들인 그 두 마리가 미미를 따르지 않고 나나, 이모를 따라요. 아주 특이한 현상인데 좀 무심한 듯한 저 나나가 그래도 성격이 무던해서 그런지 조카들까지 젖을 먹이면서 키우더라고요. 고마운 일이죠. 자, 아이들한테도 생선을 더 줘야 되겠습니다. 자, 미미는 조금 이따 더 주기로 하고, 자, 먹어. 애들도 생선 좋아하죠. 이제 꼬마들한테도 한 마리씩 더 줄게요. 제가 먹이는 고양이가 현재 미미의 자, 아이들 일곱, 그리고 미미, 나나와 나나의 아이들 넷, 그리고 미미의 첫 새끼 두 마리, 이렇게 해가지고 총 열다섯 마리예요. 열다섯 마리가 지금 이곳 저와 함께 거주하고 있습니다. 이제 미미의 아이들 일곱은 조만간 곧 좋은 가족을 새롭게 만나서 분양을 보낼 생각입니다. 미미, 잠깐 기다려. 더 줄게.